매주 만나는 정치 이슈 뉴스 시사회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요즘에 계속 날씨에 신경이 쓰입니다.
그럼요.
산불 때문에 걱정인데,
네. 방금 전에 속보 나온 거 보면 안동 하회 마을 앞까지 이렇게 불길이 지금 다가오고 있어가지고 안동 시민들 다 대피시켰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생명에까지 위험이 지금 닥쳐가지고 이런 것 또한 우리 정치가 빨리 안정이 돼야 잘 해결이 될 텐데 좀 걱정입니다.
큰일이에요. 네. 그럼요. 어수선해요. 어제는 이제 강동구에서는 또 싱크홀 대단히 큰 게 생겨가지고요. 인명피해도 났잖아요.
예,
나라가 상당히 어수선합니다.
예. 이게 아마 어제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소추안 기각과도 맞물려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만, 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선고보다 한 총리의 선고가 먼저 있었다고 보십니까?
네. 쟁점이 좀 단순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한 헌법재판관들의 의견이 그냥 다 미리 결정이 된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의견이 합치되고 모아졌다라기보다는 각자 의견이 뭐 윤석열 대통령 건보다는 더 빨리 뭐 완성이 됐다, 결정이 됐다, 결심을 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죠.
네. 예. 중심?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저도 뭐 똑같은 의견이었지만 한덕수 총리의 탄핵 심판과 관련해서는 기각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업무 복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많이 봤거든요.
예.
그래서 뭐 기각 5분, 각하 2분, 인용 1분 이렇게 이제 결정이 됐는데, 제가 이제 좀 참 묘하게 보는 부분은 각하 부분이에요. 각하라는 것은 그냥 이건 논의 대상이 안 된다. 절차적인 하자가 있기 때문에 이건 논의할 필요도 없다. 그냥 제껴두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이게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에는 헌법재판관 임명도 안 했고, 또한 상설 특검 임명도 안 했고, 또 김건희 여사 특검 이런 것도 다 거부권 행사하고 그러니까 이것은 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거 아니야? 이렇게 좀 논의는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국회에서 대통령 권한대행이냐 아니면 국무총리냐 이걸 갖고 야당 민주당에서는 151석이면은 이거는 국회에서 탄핵소추 의결이 가능한 거야 라고 했는데, 보수 성향으로 알려진 헌법재판관 두 분은 아니야, 이건 200석, 200명 이상이 찬성을 해야 돼. 그래서 151석 이상으로 이 한덕수 총리 탄핵 의결을 한 것은 절차적으로 잘못됐어. 그래서 이거는 각하야. 이렇게 결정해버렸거든요.
예.
이것 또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의 전조 증상이 아닐까, 그러한 걱정과 우려가 많이 좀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수냐 진보 성향이냐 이런 얘기들을 국민들이 했었을 때 대다수의 분들이 헌법재판관인데 그거는 개인의 성향으로 치부하고 결정에 있어서는 나라를 생각할 것이고 헌법에 대한 충실한 기초해서 결정을 내릴 것이다라는 얘기가 대부분 대다수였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어제 판결을 보고는 아, 성향이 그대로 묻어나는 결과가 나왔다.
결과론적인 해석을 저희가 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런데 보수 성향이라고 알려진 분은 이거는 각하해버렸고, 또한 보수 성향으로 알려진 그 또 다른 재판관 같은 경우에는 한덕수 총리가 헌재 국회에서 의결해가지고 대통령 권한대행에 넘긴 헌법재판관 3명 임명 안 한 것도 위법하지 않다라는 얘기까지를 했어요.
예. 예.
그럼 이게 <laughs> 공교롭잖아요. 보수 성향으로 알려진 세 분은 그냥 한덕수 총리가 특별히 위법하지 않은 것 같아 라는 의견, 그리고 이건 논의해볼 필요도 없어, 이런 의견을 내놓은 게 이게 그냥 헌법재판관들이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만 재판을 하는 것이냐라는 것에 대한 의구심을 불러일으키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여야의 대립이 더욱 심각하게 지금 첨예되고 있는 중이죠.
맞아요. 네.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더 시끄러울 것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가 나기 전까지는 여야 간의 극명한 대립이 계속될 거고요.
예.
내일 이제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2심 선고가 나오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무죄가 나오게 되면은 이재명 대표는 사법 리스크를 반 이상 떨어내는 건데, 만약 유죄가 나오게 되면은요, 나라가 훨씬 더 시끄러울 거예요.
네.
국민의힘에서는 아, 이재명 대표 당신은 대선 후보 자격 없어, 출마하지 마, 그리고 정계 은퇴해, 이런 식으로 상당히 압박을 가할 거거든요.
예.
그러면 이 정치적인 현안 문제, 윤석열, 그 이재명 이 두 분의 정치적인 문제, 법률적인 문제를 갖고 나라가 그냥 두 쪽 날 거고 정치권의 정쟁과 갈등과 분열은 훨씬 더 심해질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헌재의 움직임을 조금 더 짚어보겠습니다. 이제 내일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2심 결과가 있는 날이고 27일은 일반 사건을 먼저 선고하겠다는 또 일정이 잡혀 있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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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이제 가장 기다리고 기다리는 우리나라의 혼란을 좀 종지부를 찍어보고 싶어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선고일은 언제 잡겠느냐 하는 건데 어떻게 예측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내일 만약에 헌재가 우리 이번 주 금요일 날 선고할게요 라고 하면은 이제 금요일 날 선고가 되는 거고요.
예.
내일 만약 아무런 움직임이 없으면은요, 4월 달로 넘어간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4월 달 넘어갔을 때 또 다시 금요일 주간에 할 거냐, 아니면은 계속 결론을 못 내리고 끝낼 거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자신할 수가 없어요.
예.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180일 이내에 선고해야 된다라는 권유 규정이 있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 6월 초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변수가 있잖아요. 4월 18일 날 문형배, 이미선 이 두 분의 임기가 만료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헌재가 지금 8인 체제에서 6인 체제가 돼요.
예.
그러면 심리를 할 수가 없어요. 결정을 내릴 수가 없어요.
예.
그러면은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게 되면 이거는 헌법재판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가 언제 될지 모른다라는 극단적인 분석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비상계엄이 우리 국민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우리는 잊지 않고 다 기억하고 있는데 판결을 내려야 하는 헌법재판관들은 시간이 이렇게 많이 필요할까요?
그럼요. 정치적으로 오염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수 성향의 재판관들 분 중 누군가가 이러는 거죠. 아, 나는 아직 인용인지 기각인지 각하인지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좀 더 논의해 봅시다. 자료도 이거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시간을 끄는 거죠. 언제까지? 이제 그분의 마음속에 이제 이런 극단적인 생각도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아, 윤석열 대통령 잘못은 했지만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되는 거는 나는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예.
난 이건 막아야 될 것 같아.
예.
그렇게 해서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내일 2심 선고 나고 3개월 이내에는 또 대법원 선고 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때까지 한번 선고를 내가 한번 미뤄볼까? 못하게 한번 해볼까? 그런 극단적인 생각을 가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걱정과 우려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 가장 최후의 보루라고 했던 헌법재판소에서 이렇게 돼버리면 우리나라의 국민들은 누구를 믿고 의지를 해야 될지, 그냥 일단 버텨보자라는 식은 지금까지 저희가 너무 많이 봐왔지 않습니까?
네. 네.
최상목 경제부총리도 한덕수 총리가 돌아올 때까지 버텨보겠다라고 해서 그냥 버텼고, 한덕수 총리도 지금도 버티고 있는 중이죠.
네. 네.
그런데 이것이 헌법재판관들에게까지 또 이어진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요. 방법이 없어요, 이제. 그러니까 시스템이 철저하게 이제 망가지고 무너진 거죠. 그건 윤석열 대통령이 원했던 바인 것 같아요.
헌법재판관들 같은 경우에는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 해야 되는데 본인들의 삶의 기반, 경험, 그리고 본인의 이념, 그리고 본인의 신념 이런 것들에 의해서 본인의 판단들이 바뀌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우려와 걱정을 하냐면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각하 결정을 내린 두 분 있잖아요.
네.
근데 어제
각하는 일단 한 명이었죠?
각하가 둘, 기각이 한 명, 한덕수 총리와 관련해서는 각하가 두 명입니다.
아, 네. 아, 네.
그런데 이게 헌법재판소에서 어제 판결문을 읽으면서 151석으로 한덕수 국무총리 겸 권한대행을 국회에서 탄핵소추 의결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재판관들의 일치된 의견입니다라는 의견까지 써놨어요.
예.
그런데 보수 성향의 재판관 두 명이 이건 각하해버렸잖아요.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laughs> 자기들 그냥 판단과 생각으로 그냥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뭘 할 수가 없어요. 최종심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바꾸거나 되돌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꾸 우려스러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열심히
지금까지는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아무래도 뭔가 좀 흠결이 없게 하려고 시간이 필요할 거야. 이런 식으로 저희가 늘 희망적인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오늘은 좀 그렇게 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부분도 분명히 보입니다.
정확한 지적이세요. 그러니까 뭐 지난주 금요일 날 안 한 거는 그래 뭐 다 인용 결정을 하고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절차적인 하자에 대해서 계속 지적을 하니까 흠결 없게 하자, 틈을 보이지 말자. 그래서 단어 하나 꼼꼼히 우리가 선정을 해보자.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것 같단 말이죠. 이건 누군가가 선고가 미뤄지도록 계속 문제 제기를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동안에 판결이 나왔던 내용들을 보면 같은 이야기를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 섞인 또 목소리도 나오고요.
네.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이 취소됐다라거나 또 최상목 경제부총리에 대한 결정, 한덕수 총리에 대한 결정, 그리고 헌재에서 선고일이 아직 나오지도 않고 있는 이런 상황들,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 그리고 만약에 탄핵이 인용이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거는 정말로 언제든지 비상계엄령을 선포해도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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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허증을 줘버리는 거죠. <laughs> 이거는 헌법과 법률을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그러한 선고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과 우려가 되는데, 일단은 저희는 평론가의 입장에서 서울 뭐 정치권에서 돌아다니는 소문, 얘기들, 주장들을 좀 가감없이 전달해 드리는 것도 하나의 임무라고 생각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다 봤잖아요.
예.
그 국회에 무장된 군인들 가고 국무회의도 열지 않으면서 비상계엄 요건에 맞지 않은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포고령을 보면은 저분이 자유민주주의 기본질서, 헌법을 수호할 생각이 전혀 없는 분이다라는 것이 명확하게 드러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관들도 이념과 본인의 경험들이 있겠지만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할 것으로 기대해보고 꼭 그래야 판결이 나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자꾸 시간이 선고 날짜가 늦어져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좀 미묘하다, 그렇게 좀 말씀드려요.
예. 역사에 기록될 아주 중요한 순간이지 않습니까?
그럼요.
예, 헌법재판관들도 올바른 판단을 하실 거라 강력하게 믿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내일 이재명 대표의 2심 선고 예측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내일 2시에 이제 선고를 하게 되는데요.
예.
무죄가 나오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김문기 씨를 아느냐, 그리고 김문기 씨랑 골프를 쳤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의 기억에 의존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무죄가 나올 수 있다라고도 생각이 들지만, 대장동 사업과 관련해서 국토부 문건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재명 대표는 압박과 압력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거고, 그걸 실무적으로 처리했던 실무자들은 전혀 압박과 압력이 없었는데요. 그렇게 하니까 이재명 대표가 말을 좀 바꾼 부분이 있어요. 내가 이제 그렇게 느꼈다라고 표현을 한 건데 그것이 뭐 다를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단순하게 그냥 국토부 문건 압박, 압력 이 차원을 넘어서서 대장동 관련된 여러 가지 비리 혐의로 또 기소되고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예.
이게 좀 큰 사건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유죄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예. 내일 결정을 좀 지켜보겠습니다.
네.
이런 이야기도 나온다는군요. 헌법 적당히만 어기면 괜찮은 거죠.
<laughs> 그 중대한 <laughs> 예를 들면 한덕수 국무총리를 파견할 만큼 중대한 위반이라고 볼 수 없다, 그런 거잖아요.
<laughs> 중대한 사안이 아니면 괜찮은 거죠. 예.
근데 그거는 좀 저희들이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뭐 교통법규를 좀 위반하고 편의점에서 예를 들면 뭐를 좀 훔쳤다고 그래서 무기징역, 사형 뭐 이렇게까지는 가지 않잖아요. 그 형량이라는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기본적으로 헌법재판소가 너무 좀 관대하게 이 상황들을 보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있어요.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저렇게 판단을 해버리면요, 다음번에 국회에서 어떠한 의결을 해가지고 대통령이 관행적으로 해야 될 여러 가지 결정 사항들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예. 만약에 한덕수 총리가 그 당시에 그 내란 특검법을 통과시켰다면 절차상의 문제 이런 것도 발생하지 않았을 텐데라는 생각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회에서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을 안 해버려도 이제 면제받는 거에 이제 선례가 있잖아요.
네.
임명권자가 해임을 하지 않으면은 국회에서 탄핵소추를 통해서 헌재의 판단을 받아가지고 그 직에서 끌어내릴 수가 있는 건데, 이제 헌법재판소가 아니 헌법재판관들 임명 안 하는 것은 위헌이야, 위법이야 라고 결정을 내렸는데도 안 따러.
예.
그래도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그렇죠. 뭐 나를 뭐 파면시키겠어? 헌재 뭐 또 탄핵 민주당이 하더라도 헌재에서 똑같은 판단 내리겠지? 그냥 뭐 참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럼 이건 헌법과 법률, 제도와 시스템이 무너지는 거다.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가 유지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참 저는 기각을 예상을 했었지만 저런 판단이 과연 맞는 것이냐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어디에 의지를 해야 되겠습니까?
국민들께서 좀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겠지만 차분하게 헌법재판관들의 양심과 법률적인 지식을 믿고 기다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다음 주 화요일에도 불길하지만 똑같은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가 다음 주 화요일까지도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어쨌든 상당히 걱정되고 우려됩니다.
예. 현 정부의 눈에는 대한민국이 보이기는 하는 겁니까?
글쎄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이런 생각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이재명 대표 조기 대선 없게 해가지고 대통령 만들지 말아야지. 그걸 위해선 뭐든지 다 해야지. 그러한 주장과 생각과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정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정치는 상대를 존중해야 되는 건데 지금은 그냥 이재명 대표 대통령 안 만드는데 모든 것을 올인하고 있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 아무 힘이 없던 국민들이 만들어 놓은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지금도 아무런 결정권, 국민들에게 있는 건 투표권이죠. 그런데 현재 지금 결정할 수 있는 건 없으니까.
네. 네.
근데 국민들이 살려보겠다고 이렇게 매일매일 거리로 나가고 있는데 할 수 있는 거는 정작 없어 보이네요.
글쎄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만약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돼서 파면이 나오게 되면 이 권력구조와 헌법재판소 그리고 검찰 이런 조직에 대한 개편이 좀 논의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예. 하지만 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소장님과 그래도 국민이 승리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겠죠?
저런 헌법, 네, 기대해 봅니다.
<laughs> 예.
그렇게 바라고 있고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